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울주 <clears throat> 그 범서면이라는 그 작은 면 자체는 작은 아니지만 작은 마을에서 태어나서 자랐는데, 제가 어렸을 때는 울산이라는 게 굉장히 작았고 그 영남 알프스가 울주 반구대 이런 것도 몰랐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굉장히 이 컨텐츠가 풍부하더라고요. 제 생각보다. 그런 게 있고, 또 어떻게 그 엄홍길 대장을 보다는 저를 선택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laughs> 모르겠는데 아마도 영화니까 좀 그 예술적인 그런 운용에서 제가 또 만화도 애니메이션 하고 하니까 그런 쪽으로 좀 기울여서 저한테 부탁을 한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계는 어, 산악영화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 <clears throat> 스무 개가 넘는 산악영화제가 꾸준히 예, 개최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 울주도 그 중에 하나지만 울주는 다른 데서 가지지 않는 좀 새로운 컨셉을 가지고 출발하고 싶습니다. 아까 말했지만 어, 주최 측이 있고 우리는 구경을 하러 가는, 즐기러 가는 그런 데 그치지 않고 어, 우리 같이 가서 영화제를 돌을 하나 놓는 마음, 이렇게 우리가 그 산에서 성황당 이런 데 돌을 하나 놓듯이 작지만 돌을 하나 같이 놓아서 같이 내가 참여해서 만들어가는 약간 인터랙티브라고 할, 할까요? 그런 개념으로 출발을 지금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들이 초등학생도 할 수 있다. 초등학생도 어, 지금 저 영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팔월 이십팔일 되면 꼬마들이지만 나름대로 만든 영화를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어, 누구나 어, 여러분들 또는 여러분 친구들, 울산 사람이든 울주 사람이든 아니든 간에 에, 사진이든 시든 만화든 영화든 애니메이션이든 또는 하다못해 에, 지리산 천왕봉에 가서 어, 주운 돌멩이 하나, 그때 기념할 만한 그런 것들이라도 저희들이 소중히 받아들일 생각입니다. 그런 것들이 모여서 우리가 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그런 컨셉으로 지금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그런 걸로 그렇게 한다면 제 생각에는 어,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이 실제로 오지는 혹시 못하더라도 어, 인터넷을 통해서 참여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 그런 식으로 간다면 제 꿈은 트렌토 같이 육십 년 된 그런, 어, 산악영화제, 거기는 그러나 많은 일반인들이 많이 가지는 못합니다. 근데 우리 울주 산악영화제는 한국이 자랑하는 아이티 이 그런 그 웹을 통해서 세계의 어린이들, 청소년들, 어른들이 자기의 그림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한국부터 시작해서 그렇다면, 어, 굉장히 큰 산악영화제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어, 그다음 그런 사람들 중에 저희들 페스티벌의 마지막에 와서 초대도 하고 또 자기 여비를 가지고도 올 수 있는 그런 날이 저는 오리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 시작은 작게 하지만 꿈은 큽니다. 그래서 한 해 한 해 덧붙여 나간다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어느 산에 가더라도 산에 가서 아, 이따가 그림을 하나 그릴까? 시를 쓸까? 사진을 찍을까? 또 여기 돌멩이 하나 주워. 나뭇가지가 재미난 게 있어. 또 무슨 곤충 껍데기 하나 주워서 아, 이거 울주 산악영화제에 보내야지. 이런 영화제를 저희들이 꿈꾸고 있어요. 그렇다면 많은 사람들이 더 산을 사랑하게 될 것이고 또, 어, 문화예술을 사랑하게 될 것이고 또 우리 산악영화제를 같이 만들어 나가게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방향을 갖고 있습니다. 네.